이 시간 광고 있습니까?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장 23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구약 성경 264페이지입니다. 265페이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였사오니 천지간에 무슨 신이 능히 주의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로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연고로 내게 진노하사 너희의 연고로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모세의 기도가 반려되었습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면서 저는 하나님을 이런 식으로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기도하는 그 속마음도 주께서 이해할 줄로 믿사오니 내 뜻이 곧 주의 뜻과 일치되니까 그러니까 저 기도는 주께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뭐냐, 됐네 이 사람아, <laughs> 이걸 족하다, 됐다 됐다, 고마해라, 많이 먹었다, 고마해라. 다시는 그 일을 가지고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동업자인 줄 아는 동업자가 아니었어요. 주님의 계획 따로 있고 모세가 생각하는 그 계획에 주님께서 동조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뜻에 동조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디 의논할 사람 없어가지고 어디 피조물하고 의논하겠어요? 이 기도의 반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기도하고 싶어 하지요. 기도하고 싶어하는 이유는 자기의 기도하는 그 효과가 있기를 바라고, 은근히 바라고 있는 겁니다. 효과 있기를. 그러나 그 모세가 기도에 효과가 있어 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 모세가 중보자가 되어버려요. 중보자가 되어버리면 모세하고 거기에 속한 이스라엘만 구원이 되어버립니다. 이 모세가 있는 신명기 3장은 아직 요한계시록 22장 아닙니다. 이야기 끝나지 않았어요. 끝이 아닙니다.
이 상황으로 세상 마무리 지어지질 않습니다. 더 있습니다. 모세는 기껏 어디까지 봤느냐 하면 저 요단강 건너편의 아름다운 강산 그것만 봤지요. 아, 저곳에 갔으면. 근데 하나님 생각을 합니다. 너희들이 그 땅에 들어갔다 치자. 뭐 없어. <laughs> 그 땅에 들어가도 없어. 그 땅에 들어가도. 그게 하나님이 준비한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준비한 전부가 아니에요. 남자가 프로포즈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자기 여자친구를 불러놓고 결정적 순간에 이제 케이크를 자릅니다. 그 여자는 케이크 먹으면서 아, 기껏 케이크 주려고 이렇게 와서 이거 뭐야 케이크 이건 평소에 뭐 생일 다 먹는 건데. 그 남자는 이게 끝이 아니야. 잘 씹어봐. 아, <laughs> 뭐 씹히네. 다이아. 웬 다이아? 웬 다이아가? 웬 다이아가 여기 씹히네. 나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이런 뭐 결정적인 게 있어요. 결정적인 게. 그런데 그 여자와 남자 프로포즈 할 때는 둘 다 정상인 경우입니다. 둘 다 정상적인 사람 관계 속에서 어떤 그런 프로포즈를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정상적으로 본 적이 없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으면 모든 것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정상적이지 않는 인간이 기도를 한다, 뭐를 이렇게 보탠다, <laughs> 주께서는 절대로 그거 반려합니다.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인간은 다른 목적 때문에 지금 여기 와 있는 겁니다. 여기 모세하고 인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명기를 보면서 머리 좋으신 분들은 이런 생각할 거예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도 요즘처럼 이렇게 고생 고생하지 말고 요즘처럼 그냥 예수 믿으라 구원받는다 이렇게 하고 나면 굉장히 쉬울 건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힘든 광야의 길을 실제로 이렇게 체험케 하시느냐. 도대체 안 그래도 되는데 그냥 애굽에 살면서 예수 믿으면 되잖아요. 예수 애굽에 살면서 여호와를 믿으면 되잖아요. 애굽에 살면서 여호와의 언약을 받아들이면 돼요. 믿습니다 하면 믿습니다. 달랑 내자예요. 믿습니다 하면 끝나는 걸. 그것도 믿습니다 하면 시옷 그냥 막 상시옷 이어가지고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문제 아닙니까? 왜 그들을 애굽에 살다가, 사람이 산다는 것은요, 살다가 나가야 되는데 사람이 산다는 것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사람이 산다는 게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사는 게 아니고 정들었던 이웃과 더불어 사는 거예요. 어떤 한 장소에서 살다가 바깥에 나온다는 것은 정드는 걸 다 강제로 끊어야 되는 아픔을 겪어야 되는 겁니다.
총각 아가씨들은 이사 갈 때 수월해요. 그냥 지 몸만 훌렁 가면 되니까. 근데 서 있고 뭐 이리 하게 되면 이사 갈 때 골치 아파요. 야야 집 샀다 하니까 엄마 나 그 집에 가기 싫어 뭐 이렇게 뭐 반란이 나오고 이리 나오면 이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오늘 그 저 낮에 우리 교회 그 저 애결산 보고 제가 느낀 점이 있어요. 깔끔하다. <laughs> 뭐 없어. 작년과 동일. <laughs> 그냥 11월 31일과 1월 1일이 의미 없는 것처럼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만큼 얽매이지 않는다. 너무 또 칭찬한다. 조장부터 또 너무 이 교회 이런 문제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예. 하루에 사람이 이랬어요. 사람이 몸이 이동하게 되면 자기 인간은 자기 몸은 잘 알아요. 내가 이렇게 이 설에 하게 되면 뭐 이렇게 뭐 교회도 옮기는 것도 마찬가지 하게 되면 걸개치는 게 많아요. 두 사람하고 사정, 특히 교회에서 한 3, 40년 있다가 옮기면요. 만약에 내 딸하고 내 아들 장가 시집할 때 그거 부조가 안 돌아요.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부조 때문에. 애 딸 치우고 안 돼 옮겨야지. 그래야 그동안 생긴 분할금을 목돈을 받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 몸은 그렇게 잘 체험으로 느낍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은 몰라요. 실제로 우리의 성도가 어디에 붙어있냐면 그리스도 몸에 붙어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다는 말은 뭔 뜻이냐면 내가 잘 익히 아는 내 몸을 떠나보내야 돼요. 이 잘라야 돼요. 그 자르는 그것 때문에 애굽에서 광야로 이동시키는 겁니다. 네 몸을 갖고 있는 그 네 몸이 하나님이 없는 세력에 이렇게 드덕드덕 붙어있는 몸이거든요. 이걸 강제로 떼내기 위해서 그걸 언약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또는 언약을 체험하기 위해서. 고정된 자리에서는 언약을 몰라요. 뭔가 내 몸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울 때 비로소 내가 내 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고 다른 몸에 새로 생성되기 위해서, 다른 몸의 지체가 되기 위해서, 그 다른 몸에 적합한 몸이 되기 위해서 이런 애굽에서 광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광야, 물도 없어요. 양식도 없어요. 하지만 그리스도 몸이 뭐냐는 의미를 보여줬는데 적합한 환경입니다. 양식 없었고 물 없고 아무것도 친구 없어도 그래야 그리스도 몸이 몸답게 된다는 겁니다. 인자는 머리 둘 것 없다 했습니다. 인자는 머리 둘 것 없어요. 베드로가 처음에 예수님께 부름받을 때 베드로가 전문 직업이 어부거든요. 어부인데 고기가 없어. 어느 날 아마 중국산 어선이 와가지고 <laughs> 다 가져갔는가. 고기가 잡히질 않아요.
고기 없는 어부가 이 무슨 의미 있습니까? 고기 없는 어부가, 고기 없는 어부와 동질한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일가 친척이가 예수님한테 아무도 없어요. 베드로는 자신의 몸을 떠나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기 위해서 본인의 몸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주님의 몸에 어울리는 환경 속에 베드로가 강제로 이게 잡혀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오른편에 던져라. 오른편에 던진가 고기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한테 속으로 물어봅니다. 강의 시간 아니니까 속으로 물어봅니다. 베드로에게 고기가 없다가 고기가 많이 풍성하게 생겼습니다. 심지어 배가 잠길 정도 생겼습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한 겁니다. 고기가 없는 겁니까? 뭐가 없는 겁니까? 고기가 없는 겁니까? 뭐가 따로 또 없는 겁니까? 고기 없다가 고기 생겼으면 베드로 입에서 고기가 없는 게 없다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팔아가지고 예수님께 헌금하겠습니다. 이래 나올 거예요. 베드로는 뭐라고 했냐면 고기 없음을 통해서 고기 없는 거 말고 진짜 자기에게 없는 게 있음을 알았습니다. 주여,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 저는 일상생활에 예수 없는 생각을 하면서 예수 없이도 고기 잡았습니다. 예수 없음이, 예수 부재가 진짜 내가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하죠. 내가 죄인입니다. 고기는 얻어놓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거예요. 저 포항 구룡포에 아침에 가보면요, 아, 이거 대게가 얼마나 많은지. 아마 대게를 주께서 이렇게 주시면 주여 감사합니다 하다가요, 아이고, 이거 주여 죄인입니다 이래야 돼요. 아이고, 내가 먹고 싶은 대게, 대게가 되게 많네. 아니야, 내가 지금 대게 때문에 정신을 혼나갔어. 예. 만약에 로또 복권을 그냥 사지는 않지요. 성도가 사지는 않을 거예요. 막 어디 바람에 날려와서 그냥 날라왔는데 주인이 없어서 했는데 이게 1등이 되었다. 돈, 돈, 돈 하다가 아니야 주여, <laughs> 내가 잠시 마귀한테 홀렸습니다. <laughs> 주여, 내가 평소에 돈만 사네요. 주님이 없었군요. 라는 그런 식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시 설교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 잘 살던 그들의 몸에 익숙한 환경을 버리고 익숙하지 않는 광야로 세운 것은 너 속에 진정 있어야 될 게 없다는 겁니다. 생명이 없는 거예요. 생존은 있는데 뭐 밥 먹고는 사는데 밥 먹고 살아봐야 늙어 죽으면 그만이거든요. 생명이 있어야 영생을 얻는 겁니다. 그 생명은 하나님의 언약이 완성될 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오늘 본문에서 뭐냐면 뭐 이만하면 됐다는 겁니다. 이만하면, 예, 저 요단강 건너에 저 약속의 땅만 그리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것만 있으면 됐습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뭐 그게 됐는 거야? 그게 네가 바란 건 전부야? 아니야, 그거 전부 아니야. 너는 그걸 바란다는 자체가 네한테 뭐가 없다는 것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2007년도에 보스니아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어떤 부부인데 결혼해가지고 사이가 너무 안 좋았어요. 뭐 온갖 게 맞는 게 없어. 성격도 안 맞고 모든 취향도 안 맞아가지고 먼저 여자 쪽에서 먼저 이제 그 바람을 피우는 게 아니고 도저히 결혼 생활 너무 힘들어서 남편만 바라보고 결혼했는데 남편이 자기한테 관심이 없으니까 이게 사는 것도 아니고 이게 죽는 것도 아니고 전에처럼 돌아갈 수도 없고 뭐 자기 인생에 대해서 너무 환멸을 느껴가지고 인터넷 채팅을 했어요. 이제 예, 채팅, 그 권사님들 채팅 아세요? 아씨 너무 무시하죠. <laughs> 인터넷 채팅을 해보니까 세상에 얼굴은 모르는데 그 편지를 오가는 그 펜팔 편지를 해보니까 너무나 자기 딱 맞는 2007년 보스니아에 있었던 이야기, 딱 맞는 자기 정말 이상적인 남자를 만났어요. 그리고 그 생각하는 거 깊이, 그 말 상식 교양 정말 찾고 있던 그 남자였어요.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해가지고 여자는 이제 자기 아내 남편한테 얻지 못한 그 결혼의 아픔을 그 인터넷 가서 그 남자와 그것도 뭔가 몰래 해야 재밌거든요. 몰래 그 연애하는 그 재미에 확 탐에 빠졌어요. 빨리 하다가 저쪽 남자 또 당신 이상이라 하고 해. 그래가지고 어떤 날 용기가 내가지고 직접, 예, 오프라인 직접 이제 얼굴을 만나기로 했어요. 딱 만나보니까 지금 남편이 2007년도 보스니아 있어요. <laughs> 둘 다 헐, 둘 다 달라진 건 없었어요. 뭐가 빠졌냐 하면 내가 못났다는 사실. <laughs> 내가 가상세계 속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현실 속에서 자신의 못남을 알아야 되는데 자기는 역시 잘난 존재가 되고 현실이 나한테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모세의 문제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을 통해서 왜 하나님의 분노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노엽게 할 수 없는 요소가 네 안에 있다는가. 예. 여기서 한번 정리하고 봅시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있다는 말은 뭔 뜻이냐 하면요, 연초에 제일 중요한 말인데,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말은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요소가 내 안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요소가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드는 요소가 내 안에 있음을 내가 알 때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 모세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에 의해서 붙잡혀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친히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건전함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나의 기도와 나의 헌신이 기쁘게 한다고 생각해요. 나의 착함과 구제가. 그거는 마귀가 조작한 거고 그건 사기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을 좋게 한다면 그들이 애굽에서 풍족하게 살 때 얼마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애굽에 살면서 영광 돌리는 거 그거 인정하지 않습니다. 네가 아직 현실을 몰라. 나와! 인간들 나와. 네가 그 자리에 있지 말고 나와봐라. 나와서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함께 있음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노엽게 하시는 요소로서, 노엽게 하는 대상자로서 하나님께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왜 노엽게 하는 게 있어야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하면은 그거는 로마서 3장에 보면 그 이유가 펼쳐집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화해라는 것은 우리 힘으로 성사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화해. 로마서 3장 그 유명한 구절인데요. 제가 한번 사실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3장 24절 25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웠으니, 예수님의 피가 화목이에요. 우리의 건전함이 화목이 아니고, 모세야 네 건전함 내놔라. 어이구 어이구 이뻐요. 어이구 착해요. 이랬고 화목한 게 아니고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화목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피 왜 흘렸습니까? 그 피 흘릴 만한 요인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 왜 피를 흘려요? 우리 속에 천지도 모르고 촐랑대면서, 예? 촐랑대면서 자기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착각하는 그러한 노엽게 하는 요소가 우리 속에 우리의 의로서 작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말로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고집이 센데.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네 대신 그 노엽게 하는 네가 스스로 그걸 반성할 수 없으니까 차라리 내가 니한테 맞아 죽을게. 맞아 죽어서 흘린 그 피로 말미암아 소급해서 사후적으로 소급해서 보니까 주여 내가 주를 노엽게 하는 요소로 가득 찬 존재에 불과하군요. 제가 내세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 나는 아무리 하나님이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확정지으세요. 우리는 어떻게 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이요, 세계 제일 높은데 연초에 되면 그것 올라가려고 뭐 많은 사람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올라간 사람이 수백 명이 죽었어요. 등산객들이 산사태, 눈사태 일어나서 죽었거든요. 에베레스트가 무슨 잘못했습니까? <laughs> 에베레스트가 뭐 잘못한 게 있어요? 에베레스트가 살아있어가지고 등산객 자기 정상 좀 올라오게 되면 발길로 막 차가지고 일부러 막 산사태 이렇게 해가지고 죽였습니까? 에베레스트는 가만히 있었어요. 가만히 있었더니 저가 기어 올라가 죽었어요. 웃기지도 않아. 예? 뭐 왜 올라간다고? 산이 있으면 올라간다고. 올라가면 왜 났는데? 나 산이 있어도 안 올라가는데 왜 올라가요? 광고비 때문에 올라간다고 솔직히 이야기해. 참 말도 뭐 산이 있으면 올라가. 에베레스트 아무 잘못이 없어요. 주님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괜히 인간들이 객기를 부려가지고 주여 저는 이 정도로 착하고 이 정도로 하나님을 잘 믿습니다 까불다가 그렇게 지가 촐랑대다가 지가 미끄러져가 지옥 가는 거예요. 핑계 댈 걸 핑계 대야죠. 옛날 그 우리 어른들 아는 동화 가운데 이런 동화가 이야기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 어떤 사람의 소독을 잡았거든요. 잡아가지고 왜 소를 훔치냐 이렇게 하니까 자기는 소도 구경도 안 하고 저는 소 안 훔쳤다는 거예요. 그 왜 당신 소 가져갔잖아. 집에 보니까 그 새끼줄이 있어가지고 솔솔 이렇게 새끼줄 탁 당기니까 뒤에 소가 지가 알아서 딸려오는데 내보고 왜 가느냐. 우리는 뭐 이렇게 뭐 하나 허니 버터칩을 또 나온다면 허니 버터칩을 구입하다든지 우리가 어디 취직을 하는지 어떤 그 TV를 보면 뭐 우리는 아무 이것이 죄라는 생각 안 해요. 그냥 새끼줄만 잡고 가니까 뒤에 주님이 <laughs> 주님이 피 묻으시 딸려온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행동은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며 잘난 존재며 멋있는 존재며 나라는 것이 어떤 나의 행동에 어떤 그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자부하면서 그걸 자부하면서 어떤 행동에 옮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보기에 우리는 떳떳하고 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에베레스트는 한결같아요. 피 묻은 그것이 화해입니다. 그 외에는 화해가 없어요. 네가 아무리 착해도 그것 때문에 화해하지는 않아요. 네 말고 예수님 피 때문에 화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 이스라엘은 예수의 피를 본받기 위해서 그들은 몽땅 다 망해야 되는 겁니다. 뭐 어떻게? 분노의 증거를 가지고 망해야 돼요. 그냥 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분노했다는 증거를 두고서 망해야 돼요. 십자가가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가 담겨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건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분노하는 것은 사실은 내 아버지가 하늘에 계신 창조자가 내보고 분노하는 그 분노가 그 분노라는 것을 고백해야 돼요.
모세는 아직도 자기가 기도 반려한 것에 대해서 의미를 몰라요. 자기가 왜 자기같이 지도자가 왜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고 넌지시 느보산에서 구경만 해야 되고 결국 느보산에서 죽거든요. 요단강 그 맞은편 산에서 왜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하고 아마 한숨 쉬었을 거예요. 그것은 아직도 자기의 몸이 자기의 몸에서 그리스도 몸으로 옮겨가는 그러한 범위가 되질 못했어요. 어제 그 금요일인지 날짜도 시간이 오후 2시 24분입니다. 저한테는 중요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뭐냐 하면은 손톱을 깎는데 2014년대 달력 뒤에다가 손톱을 깎으려고 덤벼들었어요. 근데 제 아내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그마한 쪼가리 내놓고 거기에다가 손톱을 깎으라는 거죠. 근데 저는 아주 달력 뒤면 그 뒤인데 2014년도 뒤인 거, 그것도 이종국 집사님 주시는 그 달력. 그 달력 뒤에 깎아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 손톱이 튀어버리면 작은 데서는 튀어서 어디 간지 몰라요. 근데 이게 면적이 넓으면 튀도 다 찾을 수가 있어요. 모세가 깎는 손톱은요, 지가 아는 요단강까지 넘어 고까지 뿐이에요. 그러나 내가 왜 죽는지, 무엇 때문에 죽는지는 예수님 와서 넓은 달력 뒤처럼 넓은 뒤에다가, 넓은 데다가 해야 돼요. 그건 신약 시대가 아직 와야 돼요. 구약에 보면 주님의 준비하신 것을 다 밝혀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히브리서 2장에 보면 모세는 그냥 일꾼이지 아직 아들 잽은 안 돼요. 예수님이 오셔서 죽을 때는 진짜 우리 죽음이고 예수님이 부활할 때 우리 생명이지, 모세가 죽고 사는 것은 그냥 예수님의 티를 낼 뿐이지 모세 죽고 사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 주의 종에게 잘해주니까 구약의 주의 종에게 그게 별별 갖다 바치니까 복 주더라. 그리고 양이 늘어나고 소가 늘어나더라. 그걸 사람들은 축복이라 보는 거예요. 그거는 손톱을 좁은 요만한 종이에다가 깎는 거예요. 튕겨버리면 아브라함은 왜 소와 양이 늘어났는데 왜 죽지? 왜 죽는 이유를 몰라요. 그리고 신약에다가 넓은 달력 뒤에다가 넓은 깎아버리면 무화과에 소출이 없어도 그게 복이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그게 복이라는 사실을 넓은 범위에서는 이게 커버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달력 뒤처럼 넓은 범위입니다. 예.
아내가 이제 달력 뒤에 하는 것, 그 해가 또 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알뜰살뜰 그냥 해야 되게 하는데, 그 이해하는데 제발 손톱은 좀 넓은 데 사용해달라고. 올해는 제발 우리의 생각이 그냥 세상처럼 내 이거 잘 됐다 부자 됐다 거기 이제 얽매이지 마세요. 기도해서 뭐 부자 되고 교회 부흥됐다 근데 얽매이지 말고 넓게 죽어도 괜찮아. 좀 더 넓게 더 넓게 설교 끝. <laughs> 더 넓게. 예. 주님처럼 인자에 머리 둘 거 없어도 괜찮은 것, 베드로처럼 띠뛰고 원치 않은 길로 가도 괜찮은 것, 내 원대로 안 돼도 괜찮은 것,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주에게 노엽게 있다는 것이 저에게 알게 된 그것이 바로 축복이고, 그것으로 인하여 십자가가 연결된다는 사실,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는 고백이 나온다는 사실, 그것이 화목제물과 관련된 재료인 것을 저희들은 감지하면서 감독하면서 감격하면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276장 합시다.